아, 리버풀 유니폼을 오렌지로 바꾸자고? 이번 리버풀 어웨이 이번 거 존나 예쁘더라. 그 검정 색깔이랑 민트 포인트 들어간 거 있잖아. 그거 보자마자 예뻐가지고 너무 사고 싶더라. 리버풀은 홈은 항상 아쉬운데 어웨이나 서드는 그래도 가끔 얻어 걸리는 게 있기는 해. 홈 키트 뭔가 그 이상한 학종이 같아요. 제일 인기 없는 학종이 느낌. 내 스타일 아니야. 근데 역대급으로 마음에 안 드는 건 토트넘 어웨이. 토트넘 어웨이 진짜 개구려요. 그 약간 우리 아버지 속옷 색깔 같은 애매한 컬러에다가 아빠 내복 같은 느낌이야. 유니폼 좀 구경해볼까? 저 유니폼 쇼핑 좀 오랜만에 할까? 영국 못 간 거 그냥 <laughs> 유니폼 쇼핑할까? 아스날은 이뻐. 아스날은 전에도 그랬고 다 예뻐. 늘 먹던 맛. 근데 약간 나는 이건 싫어요. 파란색으로 들어간 어깨 이거? 이거 뭐 없으면은 더 예뻤을 것 같기는 해. 그리고 빌라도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. 얘네 스폰서 바뀌었나 보네? 아닌가? 빌라는 스폰서가 좀 바뀐 듯? 본머스. 본머스도 뭐 이거 근본 아닙니까? 건빨 근본이잖아. 아, 브렌트포드. 여기도 뭐 무난초. 브라이튼. 브라이튼도 좀 약간 치트키야. 얘네들도 홈은 되게 이뻐요. 그리고 약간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이에요, 브라이튼이. 약간 제 퍼스널 컬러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에요. 시원하이. 어우, 뭐야? 좋네. 뭔가 물감 퍼진 것 같은 느낌인데? 뭔가 별론데? 근데 나는 일단 안 살 듯. <laughs> 내가 첼시 팬이면 나는 일단 안 살 듯. 크리스탈 팰리스 뭐야 이거는? <laughs> 아, 이거 뭔가 징그러워. 아, 뭔가 좀 이상해. 별로야. 근데 이것도 좀 별로긴 하다. 에버튼. 스테이크! 스타케! 스테이크닷컴. 에버튼도 뭔가 유니폼이 아니라 그냥 무슨 스트리트 브랜드 <laughs> 반팔티 같아요. 그냥 누가 밖에서 저거 입고 다니다 보면 축구 유니폼이라는 생각 전혀 안 들 것 같아. 에반데? 풀럼? 아, 풀럼 깔끔하네. 근데 풀럼 아디다스 다 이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나? 이번 시즌? 깔끔하긴 하네요. 베이직하네. 무난추. 그리고 약간 흰 건빨이 좀 치트키야. 살만하긴 해. 오, 입스위치. 뭐야 이거. 산수해야 되는 건데? 이거 어디예요? 무슨 투어인데 그리고? 수학교실 투어를 가야 되나 이거? 뭐예요 이거 어디 스폰이야? 근데 뭔가 좀 독특하긴 하다. 이번에 1부로 올라온 팀입니다. 입스위치. 2부였다가 이번 시즌에 승격한 팀인데 괜찮네. 레스터. 아, 레스터 이거 아닌데. 아, 그 항공 어디 갔냐? 킹파워 그거 어디 갔어? 아, 뭔가 개별로야.
아, 존나 별로야 진짜. 와, <laughs> 진짜 싫어. 아, 진짜 싫어. 개구려. 아, 진짜 개구려 이거. 아, 모델이 별로, 아, 조고메즈라서 별론가? 근데 나 여기가 진짜 마음에 안 들고, 그리고 이 줄무늬가 난 진짜 별로야. 차라리 줄무늬를 없애고 그냥 민자에다가 이랬으면은 그냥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엄청 싫다 이 느낌까지는 아닌데 이 줄무늬가 들어간 게 너무 별로임. 안 사고 싶어. 시티, 근데 진짜 딱 그거임. 보자마자 느낀 게, <laughs> 이게 약간 예쁘다 안 예쁘다로 표현하기가 <laughs> 애매해. 그냥 <laughs> 하는 느낌임. 맨유. 아, 맨유도 여기 이렇게, 야, 근데 뭔가 아디다스가 선녀로 보인다 갑자기. 다른 거 보고 오다 보니까 그나마 아디다스 쓰는 팀들이 좀 선녀로 보이네. 바꾸길 잘했다. 팀뷰어 너무 뭔가 거시기 했어. 괜찮네. 뉴캐슬. 뉴캐슬도 뭐 이거 근본이고 항상 먹던 그 줄무늬 맛, 스트라이프 맛이잖아. 그리고 아, 노팅엄. 뭐지 이거? <laughs> 여기 스폰서가 뭔가 <laughs> 안 예뻐 보이는데? 근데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됩니까? 유니폼의 비주얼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 팀 스폰서가 나는 솔직히 5할 이상은 차지한다 봅니다. 패턴이고 지랄이고 다 떠나서 뭔가 스폰서가 안 예쁘면 옷이 전체적으로, 왜냐하면 여기가 센터를 차지하잖아. 비주얼이 좀 애매해지는 느낌? 스폰서가 좀 안 좋으면? 애매허이. 소튼, 비트. 여기도 비트면 뭐 그거 아니야? 베팅 업체 이런 데 아니야? 코인 업체구나 또. 여기 나중에 또 게임에서, 인게임에선 잘리고 나오겠네. 아, 토트넘. 아, 토트넘 뭔가 이거 아동복 같아. 아니 진짜 토트넘 이번 시즌 너무 안 예쁜 게 진짜 이거 뭔가 아동복 같아요 여기. 별로야. 웨스트햄? 웨스트햄이 클래식이네.
나이키 20.
여기는 클래식 아니에요? 웨스트햄? 뭔가 로고도 클래식스러운 느낌이다. 그리고 은근 약간 이 하늘색이랑 이 자주색 빛깔 나는 게 좀 약간 색 배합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아. 울브스. 어디예요? 수두는? 수두라는 업체는 어디 업체야? 처음 들어봤는데? 아, 영국 메이커예요? 아, 그냥 뭐 무난추하네.
최악은 저는 이거요. <laughs> 전 첼시홈이 제일 구린 것 같아요. 첼시홈이 제일 구리고 베스트를 꼽자면 베스트는 나 브라이튼. 브라이튼이 제일 깔끔하고 내 스타일인 것 같아. 어웨이도 보고 싶다. 이거 보니까. 야! 에드시런이다. 에드시런이다. 입스위치, 입스위치. 아스날. 이게 왜, 오, 야, 근데 뭐야. 아스날에 초록색이 들어간다고? 이거 뭔가 이탈리아, <laughs> 진짜 이탈리아 느낌인데? 그냥 빨간색 하지. 뭔가 되게 낯설다. 으악! 왔다. <laughs> 이거 얘네 뭐하냐, 이거. 에반데? 쉽지 않다. 그냥 홈만 사자. 아니, 홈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실화냐, 이거. 브렌트포드. Pink guy. 핑크핑크한데? 오, 꿀벌에서 딸기우유 냄새나요. 거른다. 뭐야, 이거. 꿀벌 됐는데, 여기는? 갈매기가 아니고 꿀벌인데? <laughs> 누가 이렇게 입어? 아, 또 한껏 꾸몄네, 진짜. 아, <laughs> 진짜. 한껏 지금 못 뿌렸네, 이게 뭐야. 홈을 사겠습니다. 저라면 전 그냥 이거만 사겠습니다. 어웨이 사지 않겠습니다. 쳐다도 안 보겠습니다. 첼시. 어? 어웨이는 예쁜데? 존나 클래식하다. 오. 이게 약간 제 퍼스널 컬러거든요? 이글콥이 파랑 노랑을 쓰잖아. 내가 파랑 노랑으로 옷 굿즈를 못 내는 이유가 이런 느낌 때문이에요. 뭔지 알겠죠? 입고 다니기가 존나 <laughs> 애매해. 우리 그 썸네일러님이 항상 그런 얘기 하거든? 내가 쓰는 파랑이랑 노랑은 색 배합으로는 진짜 안 좋대. 같이 쓸 수가 없대. 원래는 여러분들 제 야구 유니폼 굿즈도 이렇게 나오려고 했었습니다. 야구 유니폼도 파랑 노랑을 쓸까 했는데 도저히 그 유치원용이 돼서 안 되겠는 거야. 그래서 노랑을 뺐어요, 제가 이번에. 그래서 검정색으로 간 거잖아. 근데 이게, 유니폼에 크리스탈 팰리스 이 새가 들어가 있네. 아, 홈에도 들어가 있어요? 아, 그러네. 이게 새구나. 이게 새구나. 되게 별로다. <laughs> 와, 정말 별로다. 혼돈이 별로다. 어? 에버튼. 이건 평상복 느낌이라 나쁘지 않을 수도. 근데 뭐야 이건 엠블럼이 왜 에버튼에 있는 성이에요? 너무 별로다. 그냥 엠블럼 도치. 풀럼.
본머스인데? <laughs> 근데 검빨 흰 유니폼의 한계인가? 비스터이. 레스터. 아, 이거 진짜 스폰서 존나 별로야. 그리고 이번에 아디다스 왜 이렇게 자기 주장이 세요? 엠블럼 너무 크지 않아? 아니, 모든 구단이 지금 엠블럼이 존나 커. 자기 주장 너무 강해 이번에. 존내 큼 존재감. 엠블럼 맘먹어요. 이거 다 작잖아. 나이키도 한 요 정도 하잖아. 이거 봐. 아스날 거 개커. 뭐야 이거. 쉽지 않네. 야, 진짜 크다 이거. 아, 이거 예쁨 님들아. 리버풀 어웨이거든요? 이거 예쁘지 않아? 요건 잘 뽑았어. 홈은 진짜 구린데 어웨이를 진짜 잘 뽑음. 옛날 레알 서드랑 똑같아요. 나는 이거 되게 깔끔해서 예쁜 것 같은데. 나 이거 무조건 3. 괜찮은데? 어머. 별로네. 맨유. 맨유 홈은 괜찮습니다. 근데 얘네 너무 <laughs> 축구 못하게 생겼어. <laughs> 진짜. 그 약간 양아치상이 어떻게 단 한 명이 없냐? 오, 뭐야. 예쁜데? 어웨이? 오. 와, 뭐야, 이거는? 진짜 뭐야, 이거? 되게 별로다. 약간 엠블럼도 그냥 뉴캐슬 엠블럼이 나온 것 같고. 와, 진짜 별론데. 진짜 별로다. 노팅엄. 그냥 홈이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담당자 나와, 이 새끼들. <laughs> 유니폼 담당자 당장 나와, 이거. 쉽지 않네, 이거. 탈락. 아, 나 이거 진짜 토트넘 이거 진짜 막 우리 아빠 속옷이야 이거. 우리 아빠 색깔이야. 너무 별로야. 웨스트햄. 오! 웨스트햄은 깔끔하네. 역시 실망을 시키지 않는 게 검정색이야. 유니폼은 검정이 메인이 돼야 돼. 여기도 그 전면에 그 늑대 갸 하는 거 넣었네. 아, 여기까지네. 진짜 싫다. <laughs> 진짜 싫다. 최악은 너무 많은데, 근데 worst가? 참을 수 있어. 여기도 참을 수 있고 여기도 참을 수 있어. 아, 근데 이거 못 참겠네, 이거는. <laughs> 이건 진짜. 아, 이거 진짜 못 참겠네. 근데 토트넘도 약간 막상 막하야. 얘네 것도 진짜 개구려. 진짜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데?
베스트요? 베스트 리버풀이요. 나 이거 할래요. 이거 최악이야. 아니야, 이거 할래요. 아니야, 이거 할래요. 아, 그냥 둘 다 최악하자. 그냥 얘네도 별로, 얘네도 최악이고 얘네도 최악이야. 토트넘이랑 소튼 그냥 쌍으로 그냥 최악이야. 최악이네. 어.